똥포 난쟁이 똥포 침묵까지 해놨거든? 여기 여명까지 해줄게. 기캐 너 좀 빠져야 될 듯? 똥포 난쟁이 했거든? 똥포 난쟁이 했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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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야 돼. 형, 똥포 한번 봐볼래요? 아니, 기캐 이럴 거야. <laughs> 진짜, 기캐 진짜. 존나 이 새끼 진짜. 니만 길막당해, 씨발. 아, 아니. 성공했다. 빨리 태어나, 빨리 태어나, 이 멍청한 놈아. 아유, 또 여명 끈다니까 일어서고 자빠졌네. 아, 여명 안. 똥포 난쟁이까지 했다. 똥포 난쟁이까지 했어. 침묵까지 했다, 똥포. 이거 진짜 못 잡으면은 진짜 딜러. 이거 여명. 아, 기캐 새끼야. 너 똥포 보라고 눈깔 뜨고. 니가 똥포 옆에 없는데 뭘 보고 있었어요, 야, 이 새끼야. 너 영상 보고도 피드백 한번 당할래, 너? 똥포 폭주로 도망갔다. 똥포 난쟁이 또 했다. 이제 못 잡으면 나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다. 여기 여명. 똥포. 여기 여명. 거면만 폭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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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빼, 빼.
튼형 빼. 거기서 지금 뚱뿌 뒤에 있거든. 기캐도 조심해라. 뚱뿌 난쟁이 또 했다. 뚱뿌 난쟁이 또 했다. 침묵까지 이었다. 여기 여명. 여기 여명이 다시 했다. F1 난쟁이 이번엔. 침묵 40초 대야 지금. 조심해라. 오케이. 힐했어. 폭주야 지금. 가운데 여기 여명이야. 들어와. 여명이야. 힐했어. 뚱뿌 난쟁이 또 했다. 스카이 형 힐했고. 기캐 너 조심해라. 여기 여명. 여기 여명. 폭주야. 튀어. 이거를 또 살린 나도 웃긴데 그걸 또 난쟁이를 계속 해줘도 뒤지고 있네. 아, 내 말이 안 죽지. 여기 여명. 11 치고 있는 거 보소 저거. 일로 갈 줄 알았지 개새끼야. <laughs> 일로 갈 줄 알았지 개새끼야. 안돼. <laughs> 반대로 올게. 일로 가자. 아니 씨발, 기캐 다시 너랑 하기 싫어진다 이 새끼야. 피창이 보면 뺐고. 침묵이야 피창이.
여기 여명. 여기 여명. 오케이. 화랑 난쟁이 했거든? 형 죽는다. 보호막 일단 했고. 형 뛰었어. 여기 여명. 여기 여명. 시창이 무적이고. 폭주. 시창이 폭주. 조심해야 돼. 살아야 돼. 보호막 했고. 피창이 난쟁이, 아, 건명방패다, 쟤. 오케이. 여기 여명. 오, 좋아, 좋아. 피창이 마이너스 10점 개꿀지. <laughs> 오케이. 피창이 이제 못 들어오지. 피창이 난쟁이 해놨다. 여기 여명 해놨어. 얘 폭주. 피창이 나 어차피 못 죽여. 여기 여명. 피창이 침묵 해놨어. 피창이 침묵. 나이스. 침묵 개사기죠. <laughs> 여기 여명 했어. 화랑 뛰었쥬. 여기 여명, 우리 여명 여기 있어. 화랑이. <laughs> 피창이 마이너스 20점 개꿀나지. <laughs> 피창이는 씨발 조져줘야지. 나 이거 없어 미스틱. 타키다. 지금 나 보는 거 같거든? 안 맞죠? 나 여명, 여기 여명이야. 누구 볼지 얘기해줘. 여기 여명.
베리베리, 블랙베리 난쟁이다. 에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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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 살려줘. 나 살려줘. <laughs> 여명했고, 안 죽죠, 안 죽죠. <laughs> 황금똥은 손으로 하죠. <laughs> 침묵, 침묵, 침묵. 침묵이야, 침묵이야. <laughs> 워로드 확실히 잘 버틴다. 난쟁했어, 난쟁했어. 어디서? 우리 20등 안에 들었는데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요만큼. 누구 볼 거야? 누구 볼 거야? 얘 뭐야? 난쟁이? 블루베리? 얘 여명? 오케이. 침묵. 아, 아이디가 너무 어려워. 여기 여명? 여기 여명? 얘? 난쟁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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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쟁했어. 보호막했어. 피했고. 기캐 위험함? 여기 여명? 크랜베리? 오케이. 왜 나를 안 보지? 얘 침묵? 여기 여명 해놨어. <laughs> 뭐야, 튼형도 세 판, 네 판 이겨야 되겠는데, 튼형. 버텨볼게. 봐봐, 나 보잖아. 안 맞아? 안 맞아? 여기 여명.
거의 침묵 3명 다 걸었어. 여명까지 해놨어. <laughs> 침묵 개사기 개꿀죠. <laughs> 침묵 개사기야. 내가 왜 짓발빠를 썼지? 3명 침묵 말이 되냐 이게? 이 개사기지 멀리서?